안녕하세요. 지니타로입니다. 오늘 영상은 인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의 내용을 정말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했고 정말 많이 준비한 영상입니다. 카드에 집중하셔서 가장 끌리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우리 일 번 분들은 이 관계의 첫 모습에서 서로에게 강한 이끌림을 느끼게 됩니다. 그 강한 이끌림 때문에 서로는 불꽃이 튀듯 만나기 시작했다 서로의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 다음 현재 카드로 돌아와서 두 분은 무언가 안정에 대한 욕심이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우리 관계는 안정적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그 바람이 집착과 소유욕으로 번지기 시작합니다. 그 미래의 모습을 보면 세븐 컵 카드가 나옵니다. 이 세븐 컵 카드는 자꾸 현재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미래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사항을 바라보게 되면서 현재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현재가 좋아야 미래가 좋아지는데 무턱대고 미래만을 보고 상상하고 희망하게 되니까 나의 현실 감각이 떨어지고 현재에 대한 문제를 바라볼 수 없게 되는 그런 흐름으로 점점 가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일 번 분들의 현재 마음을 보겠습니다. 일 번 분들 현재 마음을 보면 내가 원하는 답이 이미 정해져 있어요. 내가 나에게 하는 그 질문들은 내가 원하는 답이 나오도록 하는 질문들입니다. 우리가 잘 만날 수 있겠지? 우리는 헤어지지 않겠지? 이런 질문들인데 이런 것들은 다 어떤 문제를 찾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나의 희망사항이 되는 질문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자꾸 불안한 마음에 모순처럼 나의 마음에 계속 반복적인 질문들만이 가득하고 어떤 이 관계에 해결해야 되는 그런 질문들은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현명한 답이라고 한다면 질문을 멈추어야 되고요.
내가 얻고 싶은 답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근본적인 문제로부터 다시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 마음속을 보면 얼음 여왕이 나와요. 이 얼음 여왕은 자기가 직접 모든 집과 또 자기 주변에 있는 것들을 얼려버렸어요. 왜냐하면 주변 사람들이 다가오지 못하게 얼려버렸거든요. 근데 이 얼려버렸던 것은 나의 선택이었고 누군가가 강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치만 이 상대방은 남 탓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된 이유는 다른 사람 때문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다시 이 문제 해결을 찾을 수 없는 모습으로 또 보여지거든요. 외로움과 고독함이 찾아오게 되면서 불안하고 미래에 대한 막연함, 그리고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있죠. 두 분의 관계의 문제점을 본다면 어떤 서로의 직관력과 주장으로 인해서 이 관계가 이어나가야 되는데 타인에게 의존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꾸 서로에게 질문을 하고 서로가 대화를 하고 문제를 찾고 발전을 시키는 게 아니라 타인에게 물어보고 우리 관계에 대해서 이래야 이러한데 우리가 잘 만날 수 있을까? 이렇게만 답을 찾다 보니까 이 관계가 발전이 되지 않고 멈춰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서로 대화를 하고 서로가 맞춰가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없고 우유부단하고 서로의 주장을 내세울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속으로만 상대방이 나를 이끌어줬으면 좋겠다, 이 답답한 상황을 상대방이 풀어줬으면 좋겠다라는 막연한 생각들을 서로 하고 계신데요. 자, 그렇다면 이 관계는 왜 이어졌는가라고 본다면 아주 큰 깨달음을 얻으세요. 결국 이 연애로 인해서요. 큰 깨달음을 얻는데 어떻게 얻게 되냐면 은둔자 카드가 나왔죠. 은둔자는 홀로 있는 사람이에요. 누군가와 같이 함께 어울려 지내는 사람이 아닙니다. 지금 서로 따로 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카드는 이 과정을 꼭 겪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과정을 다 겪고 났더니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조금만 더 연애에 자신감 있게 임해볼 걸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거든요. 또 그만큼 나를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그만큼 또 상대방에게 줄 수 있는 그런 자신감과 또 서로를 인정해주고 격려를 해줬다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크게 깨닫게 된다고 해요. 두 분의 결론적으로의 모습을 보면 총 결과거든요. 지금 달 카드가요. 여기도 달, 여기도 달, 그리고 여기도 달이 있어요. 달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어두움을 이야기합니다.
온 세상에 어두움이 드리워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막연한 불안감이 찾아오고 불신이 나를 사로잡게 되고 의심을 하게 되고 불안하고 공포감과 무서움이 나를 뒤덮겠죠. 그런 것처럼 이 관계가 달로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카드가 표현하기를 달의 인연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두 분의 인연법은 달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불안하고 막연하고 우려와 걱정과 불안함이 뒤덮고 서로를 자꾸 의존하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두 분은 또다시 불안함과 우울감이 덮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져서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없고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보려고 할 수도 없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일 번 분들은 지금 그 상대방에게 당장 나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 그리고 두 분이 진중하게 대화를 이어나가면서 우리의 목표를 분명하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미래의 모습도 분명하지가 않거든요. 다 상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좋게 연애를 이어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상황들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저는 비를 피하기 위해 미리 말씀드리는 조언자일 뿐입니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이 번 분들은 과거의 관계 모습에서 펜타클 파이브 카드가 나오는데요. 서로에게 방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방법을 찾지 못함으로써 서로에게 외로움과 어떤 고독함, 불안함이 찾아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관계를 이어감으로써 지금 현재 모습에서는 무언가 상황에 대한 문제는 없는데 내 마음이 권태스럽고 싫증이 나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나는 컵 세 개를 갖고 있는데 누군가가 컵 한 개를 준다 한들 좋아하지 않겠죠. 이미 난 세 개나 있으니까요. 그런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이 관계에 현재 무기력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미래의 또 모습을 보자면 짐이 갑자기 열 개로 늘어납니다. 그 전에는 어떤 마음의 짐은 조금 있었지만 이렇게 크진 않았어요. 근데 마음의 짐이 이만큼이나 커져서 마음이 무겁고 답답하고 힘겹고 스트레스가 있고 또 이 관계에 이만큼이나 내가 힘쓰게 되고 있다, 인내하고 있다, 버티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번 분들 속마음을 볼게요. 이 번 분들은 지금 공포에 떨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지금은 무언가 크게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두려움은 나중에는 점점점 커지면서 감당이 안 될 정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카드는 이야기합니다. 이 공포를 떨치려면 그만큼의 각오가 필요하다 라고 하거든요. 상대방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 마음에서는 무언가 솔직하게 자신을 다 표현하지 않고 표면적인 모습에서는 좋게 보이지만 사실상 그렇지 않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자기의 모습을 포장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자신을 우리 이 번 분들에게 보여주지 않는가 봐요. 그리고 또한 자기의 어떤 고집과 자존심도 굉장히 센 사람이다라고 카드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두 분의 문제점을 봐보겠습니다. 서로가 가야 할 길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서로만의 각자의 길이 있는데 그것을 자꾸 함께 하려고만 생각을 하고 그렇게만 만들려고 하니까 더 어긋나거나 서로의 마음을 더 알 수 없게 된다. 그리고 나의 마음의 짐이 더 무거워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서로의 인연법에 대해서 무엇인가요? 하고 카드에게 물어보았더니 불확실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먹구름이 드리워지면 잘 보이지 않듯이 서로의 관계는 불확실하고 또 복잡한 심경을 자꾸 갖게 되고 서로가 원하는 목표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불분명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도 서로가 가야 할 길을 합치지 않고 같이 만나다 보니까 우왕좌왕하게 되는 모습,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우유부단한 모습이 관계에 꽉 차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분의 관계가 시작하게 되면서 꼭 겪어야 하는 그 상황은 끝이라고 하거든요. 관계의 정말 끝일 수도 있고요. 나의 마음에 어떤 새로운 시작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아마도 이 두려운 마음을 이기려면 그만큼의 각오가 필요하다고 아까 이야기했죠. 그런 것처럼 우리 이 번 분들은 그만큼의 각오로 인해서 이것을 아예 바꾸어야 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랬더니 우리 이 번 분들은 이런 각오를 하고 난 후에 깨달음을 보았더니요. 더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될 수도 있어요. 이 연애가 나의 경험으로 쌓이게 되면서 더 행복한 연애, 그리고 결혼까지 생각할 수 있는 그 사람을 만나게 된다라고 저는 읽히거든요. 또는 이 관계가 어떤 장애물을 이기면서 이렇게 서로의 발전적인 연애가 시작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전에는 서로가 어떤 연애를 하고 있는지도 잘 몰랐는데 어떤 한 각오를 하고 이 두려움을 떨쳐내다 보니까 더 멋진 연애를 하게 되는 우리 이 번 분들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이 번 분들은요, 상대방의 요구를 다 들어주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그만큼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서로의 진실된 대화를 해보는 게 어떨까 싶고 서로의 목표를 분명하게 다시 잡아보세요. 그리고 서로의 어떤 솔직한 마음을 다 한 번씩 들춰내야 됩니다. 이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우리 삼 번 분들 과거의 관계의 모습을 보니까요. 어떤 장거리의 모습도 보여지거든요. 서로의 거리가 멀거나 마음적인 거리가 멀거나 아니면 두 분의 관계가 발전된 모습이 보여집니다. 어느 정도 한 기반은 이루어 놓은 상태거든요. 그리고 현재 모습을 보니까요. 이 컵 에이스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서로를 어떤 사랑의 감정을 느끼고 있고 설레이는 감정을 느끼고 있다라고 하지만 이 미래 모습을 보니까요. 전혀 타협이 되고 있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떤 대화를 해도 하나의 뜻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삼 번 분들 속마음부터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삼 번 분들은요, 침묵하고 있대요. 이 이야기들에 대해서 또는 관계의 문제점에 대해서 아니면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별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움직임, 표현을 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고요. 모든 것들이 지금 이 침묵이 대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주 현명한 선택이라고 카드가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내가 목소리 높여서 말해도 해결이 되지 않는다라고도 보여지고 있거든요. 상대방 모습을 보겠습니다. 지금 상대방은 여기 서 있지만 두 거울에서는 무언가 양면의 감정이 될 수도 있고요. 내가 해야 되는 일일 수도 있어요. 또는 내가 선택해야 하는 갈림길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서서 상대방은 주저하고 망설이고 있습니다. 나의 감정들이 충돌이 되면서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답을 정말 내리지 못하고 있고 끝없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가지의 모습도 결국 내 모습이거든요. 카드를 보셔도 이렇게 어여쁜 여인도 나고 아이를 낳은 모습도 난데 선택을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냥 이 두 개 다 받아들이는 게 옳은 건데 그것을 아직 깨닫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 관계의 문제점을 보자면 어, 운명과 싸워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그대로 간다면 오히려 더 상황이 악화되거나 답답해질 수 있고 숨막힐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냥 현실과 맞서서 결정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현실을 도피하려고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의심하지 말고 또 지금 이 상황에서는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다라고도 보여져요. 그래서 이 상황을 그냥 그대로 바라보는 것, 순수하게 있는 그대로 내가 흡수하고 받아들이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관계는 어떤 상황을 꼭 겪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본다면 The World. The World는 새로운 시작이 되기도 하고 끝을 이야기도 합니다. 또는 해피엔딩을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 지금 겪어야 되는 건 끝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떤 관계의 끝이 아니라 마무리를 조금 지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우리가 기반을 쌓았고 마음도 알고 있어요. 하지만 또 방어적이거든요. 그래서 두 분의 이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시는 게 좋고 주변에 이렇게 벽이 세워져 있거든요. 이것을 허물어야 됩니다. 또 다른 나로 다시 태어나야 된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 상황을 겪은 후 우리 삼 번 분들의 깨달음은 무엇일지에 대해서 보았는데요. Wands 삼 번이 나오죠. 내가 나뭇가지 두 개를 갖고 있었는데 다른 사람이 하나를 더 얹어줘요. 그리고 나는 한 단계 더 발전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나에게 있어서 정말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다라고 해요. 대신에 깨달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 삼 번 분들이 침묵하고 있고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고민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치만 지금은 무언가 깨달아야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시작이 열린다고 하거든요. 또 다른 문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카드에서도 두 분의 인연은 무엇인가요? 했더니 반복적인 고통인 카드가 나왔거든요. 채찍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음으로써 두 분이 감정의 낭비가 심하거나 감정의 오류가 생기거나 두 분의 마음을 제대로 솔직하게 확인할 수 없는 것들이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 채찍을 멈추시고 새로운 시작으로 새로운 문으로 나아가셔야 합니다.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분들 과거의 그 사람과 관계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과거의 관계에서 보면은 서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서로의 감정을 캐치하고 또 공감해주고 그런 감정들이 교류가 보여지고 있거든요. 현재에는 무언가 좀 실망한 모습도 보여지고 나의 어떤 행동에 대한 후회 또는 망연자실한 우리 사 번 분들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나오는 카드를 보았었을 때 더 큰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는 우리 사 번 분들 관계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현재 우리 사 번 분들 속마음을 보도록 할게요. 사 번 분들은 무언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이 유리관에 누워 있는데요. 누군가가 날 여기서 꺼내주길 바라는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 번 분들은 의지가 지금 약해져 있고 누군가의 도움으로, 상대방의 도움으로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타인에게 의지를 하고 있고요. 어떤 나의 중심의 축이 강해져 있지 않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해결되길 바라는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대방 모습에서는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고 있어요. 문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그것에 집중하고 있거든요. 나의 과거를 되짚어보고 그것에 대해서 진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상대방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문제는 무엇일까요? 연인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진정으로 이 관계, 파트너와의 그 관계에 대해서 뭐가 제일 중요한 건지, 이 관계라는 게 뭔지, 그런 게 좀 이해가 부족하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내면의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 것이다. 진실된 내면이 서로가 조화를 이루어야 되고 맞대어야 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맞추는 게 먼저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것은 바로 배려와 존중과 희생과 인내가 있어야겠죠? 우리 사 번 분들은 이 관계에 대해서 무엇을 꼭 겪어야 하고 어떤 것을 깨달을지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분들은 무언가 끝을 받아들이고 있는 듯한 모습이거든요. 하지만 이게 관계적인 끝이 아니라 더 발전하기 위한 끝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미래적인 카드에서도 두 분은 더 높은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요. 우리 사 번 분들이 직접 뽑으신 이 카드에서는 나무가 겨울인데도 열매를 맺어요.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고 아주 힘든 것을 이루어낸 모습이죠. 그런 것처럼 우리 사 번 분들은 이 칼을 다 받아들여야 돼요.
칼은 찔리면 아프죠. 성장은 고통과 같이 동반되어 있기 때문에 아프면서 성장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무언가 힘들고 이 관계에 대해서 어렵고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에 좀 걱정들도 있겠지만 그것을 다 받아들이고 내가 무언가를 깨달아야 또 성장이 따라오죠. 그런 것처럼 카드는 현재를 다 받아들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됐더니 우리 사 번 분들 모습을 볼까요? 정답을 찾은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마지막을 깨닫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나를 다시 되돌아보게 되고 나를 찾는 여행이 시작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과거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도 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 라는 아주 희망찬 미래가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 번 분들은 지금 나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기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오 번 분들 과거의 모습부터 보자면 두 분의 관계는 매우 즐거워 보이고 서로 행복을 나눠주고 또 그것을 느끼면서 함께 행복을 찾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현재에 돌아와서 현재 우리 오 번 분들 모습을 보면 교환 카드가 나오네요. 정말 서로가 친구처럼 또 서로를 존중하면서 배려하면서 좋은 관계를 아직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의지도 하고 서로에게 좋은 조언자도 돼주면서 이 관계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미래의 모습을 보니까 더 나은 상황으로 두 분에게 있어서 더 좋은 곳으로 발전되는 미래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아마도 우리 오 번 분들은 정말 좋은 인연의 표본인 것 같네요. 그렇다면 오 번 분들 현재 속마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분들 현재 마음을 보니까 왠지 모르게 답답하다고 하거든요. 무언가 이 미래에 대한 불안함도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 미래에 대한 의심이라고 할까요? 그 의심이 나에게 좀 불안으로 다가올 수 있고요. 이렇게 감옥에 갇혀 있잖아요. 근데 누가 갇혀 있냐면 광대가 갇혀 있어요.
누군가에게 웃음을 주고 늘 자유로움을 추구하는 그 광대가 갇혀있다 보니까 억압되고 답답하고 숨막히고 이런 감정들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럼으로써 우리 오 번 분들은 대체 이 상황을 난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드가 이야기를 하기를 이 시간을 오히려 이 답답한 시간을 나의 발전에 힘쓰면 어떨까라는 조언을 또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상대방 모습을 보면은요, 우리 오 번 분들을 보살펴주는 느낌이 있어요. 챙겨주고 있죠. 꼭 사랑이어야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들은 있지만 때로는 나의 마음도 몸도 지치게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어서 또 우리 오 번 분들의 마음을 들어주고 싶어서 다 받아주고 있긴 하지만 또 반면으로 살짝 지치는 마음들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관계의 문제점을 보자면 아마도 우리 오 번 분들은 여왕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겉은 화려하고 정말 대단한 왕처럼 보여지지만 내면은 너무 의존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오 번 분들은 수많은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 매력을 이용해서 나의 장점으로 승화시켜보는 건 어떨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여왕보다는 주체적인 여왕이 되자라고 카드가 이야기합니다. 두 분은 이 관계에 대해서 꼭 겪어야 하는 상황을 보았더니 아, 저는 결혼으로 보이거든요. 우리 오 번 분들 서로 마음을 교환하고 있고 주고받고 있죠. 진중한 마음을 주고받고 있는 것, 이것을 꼭 겪어야 한다라고 보여지고 또한 결혼을 해야 한다라고 저는 읽히네요. 그리고 이것을 겪으면서 우리 오 번 분들이 깨닫게 되는 마음, 완즈왕 카드가 나옵니다. 완즈왕은요, 열정의 사나이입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이든 다 해낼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나에 대한 믿음이 크고 또 그만큼 능력도 뛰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우리 오 번 분들은 지금 조금 답답하고 어떤 나의 의지도 약해져 있고 의존적일 수는 있으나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나의 열정과 나의 주장과 온전한 나로 자신감이 생기고 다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이 가득해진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 상황이 겹쳐지고 또 깨닫게 되면서 어떤 상황이 펼쳐지냐라고 뽑아봤습니다. 그랬더니 마법사, 새로운 일, 새로운 시작이 열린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두 분의 능력과 두 분의 이 관계는 무한대로 시작할 수 있다. 끝이 없는 그런 관계이다라고 저는 읽힙니다. 일 번부터 오 번 중에서 정말 운명적인 사랑으로 유일하게 나온 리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서로가 존중과 배려를 기반해서 더 멋진, 이렇게 발전하려고 더 좋은 상황으로 나아가려고 뱀의 껍질을 벗고 있죠. 이 시간들은 아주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결국 성장하게 된다라는 거죠. 성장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나의 노력과 또 힘듦과 고민이 있어야 성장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을 다 받아들여라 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오 번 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